천년간의 회계 역사를 차근차근 배우는 역건회계, 역사에서 건진 회계 시작하겠습니다. 남영호입니다. 제7편 도요타의 관리회계, 그 중에서 7-5화 일본의 쥐어짜기식 경영 7-5화 들어가겠습니다. 이 차가 기억나십니까? 나이가 지긋한 분은 기억날 거예요. 특히 이 로고가 뒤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 뒷모습이 멋있었죠. 바로 바로 도요타 크라운입니다. 일본의 고급차의 대명사고요. 1970년대 한국에서 이 차 타고 다니는 사람이 굉장했죠. 1955년에 1세대를 생산해서 현재까지 16세대를 생산하고 있답니다. 굉장한 차죠. 그런데 일제차의 굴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굴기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굴기가 뜻이 뭐예요? 굴기. 우뚝 솟아오르면서 성공하는 게 굴기입니다. 일본의 최초의 수출 차종이 바로 이 도요타 크라운 1세대였습니다. 1957년에 1세대가 수출됐습니다. 배에다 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차가 쭉 대기하고 있고요. 몇 대를 수출했느냐? 287대를 수출했는데요. 흑역사라고 썼듯이 성능도 안 좋았고 특히 고속 주행을 하면은 차가 굉장히 많이 떨렸답니다. 그리고 판매도 안 됐고 결국 어떻게 돼요? 1960년에 수출을 중단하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흑역사인데요. 자동차 큰 물건인데 이게 가져가 갖고 하나도 안 팔리면 어떻게 돼요? 엄청난 적자죠. 10년 후에 도요타는 코로나로 재도전을 합니다. 68년에 다시 코로나라는 차를 갖고 미국으로 갑니다. 어떻게 돼요? 69년에 바로 도로 테스트에서 올해의 차상을 타고요. 또 73년에 오일쇼크가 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미국 시장에서 폭발적 인기를 얻어갖고 세계로 수출을 확대합니다. 이 차입니다. 도요타 코로나 1세대 66년부터 70년에 나온 차입니다. 이 차가 신기록을 세운데 무슨 신기록이냐? 물론 최고의 도요타 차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신기록도 세웠지만 또 내구성이 높다 그런 걸로 신기록을 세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대수입니다. 180개국에 5천만 대 이상이 누적 판매됐습니다. 그래서 역사상 최대 판매 기록을 가진 모델입니다. 크라운이 폭망했는데 코롤라가 10년 후에 대히트를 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일본 제품은 이제 믿을 수 있고 고품질이다. Made in Japan 인식이 바뀌고요. 그런 상태에서 뭐가 터지느냐? 오일쇼크가 터지면서 어떻게 돼요? 미국에서 소형차 붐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코롤라는 가성비 좋은 수입차라는 각인이 생겨지면서 히트가 된 겁니다. 일본 제품의 성공 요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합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자강불식, 두 번째는 완벽한 시운.
자강불식이란 게 뭐냐? 자강, 스스로 강해지고 불식, 쉬지 않는다. 스스로 강해지기 위해서 쉬지 않는다. 그리고 쉬운 두 가지였습니다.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보면요. 자강불식, 열심히 일했다. 그래서 높은 품질, 적절한 가격. 높은 품질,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고다와리. 그리고 가격은 어떤 가격이 적절한 가격이냐? 팔릴 수 있는 가격이 적절한 가격이다. 완벽한 시운에 대해서 일하면 뭐냐? 바로 오일쇼크입니다. 오일쇼크에 어떤 시운이 일어났느냐? 미국 기업이요, 사업을 축소하기 시작합니다. 이 틈을 비집고 들어갑니다. 고다와리, 일본 단어가 이렇게 쓰는데 고다와리. 남다른 정성과 세심함을 기울여 신경 쓰는 태도나 방식입니다. 특히 품질이나 완성도에 고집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고다와리 이렇게 써있죠. 음식을 끝까지 세심하게 완벽하게 만든 자. 술에도 고다와리 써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확실하게 한다는 게 고다와리입니다. 오일 쇼크란 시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요. 1차 오일 쇼크, 2차 오일 쇼크, 두 번의 쇼크가 옵니다. 첫 번째는 중동 전쟁 때문에 일어나고요. 두 번째는 이란이 이제 이슬람 혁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정을 몰아내고 드디어 완전한 이슬람 국가로 되죠. 얼마나 오르느냐? 73년 오일 쇼크 전에 2.9불이었습니다. 얼마까지 가느냐? 쭉쭉쭉쭉 13불 되고 쭉 가서 30불 되고 39불. 그러니까 2.9불, 3불에서 39불이 갑니다. 10배가 넘죠. 두 번에 걸쳐서 한 8년 동안 일어난 오일 쇼크. 미국의 오일 쇼크 충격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급격히 상승했고요. 그래서 사업 축소하든지 철수하든지 하는 downsizing이라는 게 유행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은 저가 제품을 찾았고요. 소형이면서 연비 좋은 제품을 선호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도 당했죠. 1차 오일 쇼크 때는 엄청나게 당했습니다. 제조원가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2차 오일 쇼크가 들어오면서 에너지 절약, 효율화를 추진해갖고 일본은 충격의 파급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일본 기업이 성공했던 이유, 시운이라고 그러는데요. 뭐였냐? 60년대는요, 미국 브랜드의 OEM 제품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제품의 이름을 밖으로 내놓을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오일 쇼크가 되면서 미국 기업들이 철수를 하기 시작하고 downsizing합니다. 그러면서 자가 브랜드로 등장을 합니다. 일본이 품질에 대해서 엄청나게 신경을 썼습니다. 아까 고다와리요. 일본의 품질상이 뭐냐? 유명한 데밍상입니다. 데밍 Prize. 51년에 만들어져요, 이 상이요. 대단하죠. 일본이 패전하는 게 1945년이잖아요. 6년 만에 이 상을 제정하고 이 상을 만든 이유는 데밍의 공헌을 기리기 위해서 제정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비슷한 상이 있습니다. 말콤 발드리지. 이 사람 누구냐면요, 상무부 장관이었어요. 국가품질상이 1987년입니다. 몇 년 후에요. 격차가 어떻게 돼요? 30, 한 6년 되네요. 먼저 말콤 발드리지는 나중에 얘기를 하고 일본 품질상 얘기를 해봅시다. 왜 데밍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일본은 1945년 이후 저품질 저생산성으로 국제 경쟁력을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령군 사령부에게 요청을 합니다. 미국의 품질 관리자를 좀 소개시켜 주세요. 그래갖고 모셔온 분이 누구냐? 데밍이십니다. 1950년에 오셨어요. 통계적 품질관리 및 경영혁신이란 강연을 주최합니다. 그때 청중들이 누구냐? 굴지의 기업들의 경영진들, 기술자들이 다 모여듭니다. 여기 있죠? 이런 기업들, 지금 어마어마한 회사들. 그리고 나서 초청한 주세, 그러니까 일본 과학기술연맹이 전국적으로 순회를 하면서 품질관리 교육을 실시합니다. 데밍이 강연 하나 딱 하니까 그걸 복사해서 쭉 전파한 겁니다. 데밍은 누구냐? 에드워드 데밍은요, 여기 보시다시피 미국의 통계학자, 품질학자입니다. 그런데 미국 기업들은요, 1980년까지 데밍이라는 사람을 몰랐어요. 일본 기업은 어떻게 돼요? 그분이 1950년 와서 강연 한번 하자마자 그의 사상을 전폭적으로 수용하고 결국은 품질 이꼬르 일본이라는 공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 사진은요, 그때 강연할 때 사진입니다. 뒤에 일본 분들이 와서 서서 듣고 있죠. 또 일본 왕으로부터 훈장을 받습니다. 1960년에. 일본 품질관리의 아버지죠. 이런 데밍 철학이 전 일본 산업에 확산됩니다. 1950년에 데밍 초청 강연은 동경, 오사카, 나고야, 하카타 이런 데를 돌아다니면서 하고 최고 경영자용으로는 삿포로에서 1박 2일 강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일본의 전 기업에 데밍 경영 철학을 전파하고 1970년대에는 일본 기업에는 당연히 QC 서클, 당연히 TQC가 들어갑니다. QC 서클이 뭐냐? 퀄리티 컨트롤, 품질 관리, 품질 관리하는 서클이다. 서클이라는 게 사람이 이렇게 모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는 품질 분임조라고 하고요. 현장 작업자 중심의 소집단 개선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모여갖고 쉬는 시간에 토의를 하는 겁니다. 자기 공정이 어떤지, 제품이 어떤지 그러면서 지속적 개선을 하는 겁니다.
전사적 품질관리 운동도 일어났습니다. 전사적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품질관리는 누가 해야 되느냐? 현장 관리자, 경영진까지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예방 중심이 돼야 된다. 이런 걸 해서 TQC, Total Quality Control 운동이 전폭적으로 퍼졌습니다. 그리고요, 가격 경쟁력은 요 다음 화에 계속 할 텐데요. 쥐어짜기를 했는데요. 어떻게 쥐어짰느냐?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은 원가 플러스 마진은 가격입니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가격 결정할 때 어떻게 결정해요? 원가 계산해서 거기에 마진을 붙인 다음에 가격이 결정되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요? 미국 시장에서 벌써 가격이란 건 얼마라고 결정돼 있어요. 거기에 뚫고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원가는 무조건 가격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얘기를 해요? 원가를 줄여야죠. 원가 절감을 1단계로 합니다. 2단계는 줄여봤자 줄여지지 않는 게 있으니까 공정을 개선합니다. 그걸 원가 계산이죠. 공정을 아무리 개선해도 소용없는 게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설계 때부터 제대로 해야죠. 그래서 그걸 원가 기획이라고 합니다. 다음 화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도요타 생산 시스템을 갖고 일본 품질관리 경영, 가격 경쟁력 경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7-6화 도요타의 간반 시스템을 또 파헤쳐 보겠습니다.